안녕하세요. 더원경매입니다. 먼저 더원경매를 이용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인사드리게 된 건 많은 이용자분들께서 경매를 빠르고 쉽게 배울 수 있는 경매 교육 프로그램 또는 강의는 없는지 정말 문의가 많으셔서 더원경매만의 집약된 노하우를 통해 앞으로 약 2시간 정도의 유튜브 동영상만 시청하시면 경매에 대해 전혀 모르시는 초보자시더라도 혼자서 쉽게 입찰 및 낙찰을 받으실 수 있도록 유튜브 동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어려운 경매를 어떻게 빠르고 쉽게 배울 수 있는지 더욱이 2시간 동영상 시청만으로 가능할까 의심하실 수도 있겠지만 믿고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그 노하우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경매기초 1편을 시작으로 법원 경매란 무엇인지, 경매의 장점 및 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경매기초 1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법원 경매란 무엇이고 어떤 배경과 이유로 경매가 이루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법원 경매란 법원에서 채권자의 신청에 따라 채무자의 부동산을 압류하여 강제 매각을 진행하고 낙찰 대금으로 채권자의 금전 채권을 충당하는 강제 집행 방법입니다. 지금 설명에서와 같이 경매를 진행하는 경우 각종 법률 용어와 경제 용어로 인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동영상에서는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일반적인 용어를 사용하거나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해 법원 경매는 돈을 빌려주고 돌려받지 못한 채권자가 법원에 경매를 신청하면 법원은 일반 입찰자를 대상으로 채무자의 부동산을 경매로 진행시켜 낙찰된 대금을 채권자에게 돌려주는 법적인 제도입니다. 간혹 경매가 처음이신 분들이 복잡한 채권관계로 인해 권리분석이 어려우니 권리분석을 하지 않아도 되는 권리상 깨끗한 경매건은 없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데요. 경매는 기본적으로 돈을 갚지 않은 채권으로 인해 발생되기 때문에 권리상 채권이 발생되지 않은 깨끗한 경매 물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공유물 분할에 의한 형식적 경매라는 것이 있는데 이 부분은 추후 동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경매의 장점 및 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경매의 장점 중 첫 번째는 거래의 안정성입니다. 일반 매매의 경우에는 매도자 및 부동산 관련 업자들의 속임수, 사기, 계약 파기, 계약 불이행 또는 부동산 매매 대금을 떼이는 등의 분쟁 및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국가기관인 법원이 경매를 진행하고 낙찰로 인해 납부하는 모든 대금은 직접 법원에 납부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안전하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렴한 가격의 부동산 취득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고 경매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즉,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입찰자라면 부동산 시세보다 싸게 취득하기 위해 권리분석이라는 어려움과 시간 및 기회비용을 투자하여 경매 입찰을 참여하는 큰 장점이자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대출 한도가 높고 대출이 용이합니다. 경매로 부동산을 낙찰받으면 잔금 납부 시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 잔금 납부가 가능합니다. 일반 매매로 취득할 때보다 더 많은 대출이 가능하며 또한 경매건의 경우 이미 법원 감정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출 시 은행에서 진행하는 별도 감정평가 절차 없이 바로 대출이 돼서 일반 매매 시 대출보다 절차가 간편하고 용이합니다. 네 번째로는 부동산 제도 및 절차 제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경매의 두 번째 큰 장점인데 이 부분은 투자가치 측면에서도 유리한 부분입니다. 특정 부동산을 취득 시에는 행정상 제도 및 절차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허가, 투기지역에서 주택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증빙자료 제출 등의 의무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쉽게 설명드리면 앞으로 개발계획 및 여러가지 이유로 해당 지역 부동산의 투기 및 가격 급등을 방지하기 위해 개발계획 공표 전 미리 정부에서 부동산 거래를 제한하는 투자 가치가 높은 지역을 말합니다. 이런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부동산 취득 시에는 매도자와 매수자의 계약만으로 소유권 이전이 안되고 허가관청의 허가를 받아야만 소유권 이전이 가능합니다. 이때 허가관청에서는 매수자가 실제로 실수요자 외에는 부동산 취득을 할 수 없도록 제한하는 것으로 해당 부동산의 목적에 이용할 수 있는 매수자에게만 허가를 하며 허가를 한다 하더라도 매수자는 용도별 일정 기간 동안 목적대로 사용해야 하는 의무도 생깁니다. 하지만 토지거래 허가 구역의 부동산이 경매로 낙찰되면 낙찰자는 별도의 토지거래 허가 없이 법원에 잔금만 납부하게 되면 소유권 이전을 받을 수 있고 투자 가치가 높은 부동산을 저렴하게 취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투기지역 내에서 주택을 취득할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 경매로 낙찰받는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증빙 서류 제출 의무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증여 및 상속 등의 문제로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증빙서류 제출하기 어려운 경우 경매를 통해 부동산 취득을 선호하게 됩니다. 하지만 경매는 이런 큰 장점들이 있지만 그에 못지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의 첫 번째는 권리 분석의 위험입니다. 경매는 낙찰 시 잔금 납부만 하면 낙찰받은 부동산을 무조건 소유권 이전 및 인도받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이 안 된다거나 또는 해당 부동산의 채권을 낙찰자가 대신 돈을 갚아야만 소유권 이전이 되거나 건물을 인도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입찰 전 대신 갚아야 하는 채권과 채권 금액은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입찰을 하면 되지만 일반 상식 수준의 지식으로는 확인하거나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소유권 이전 문제, 대신 갚아야 하는 채권 및 채권 금액 등이 있는지 얼마인지를 판단하는 것을 권리분석이라고 하는데, 권리분석은 법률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으로 일반 분들이 경매를 진행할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고, 이로 인해 생기는 위험 때문에 경매하지 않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복잡한 절차 및 시간 소요입니다. 경매는 경매 자체가 하나의 재판으로 입찰 진행 절차가 복잡하고 어려우며 각 절차마다 지켜야 하는 행위로 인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진행되는 유튜브 동영상만 시청하신다면 어려운 권리 분석도 복잡한 절차도 문제없이 혼자서 쉽게 경매 입찰 및 낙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이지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경매 기초 2편에서는 경매 물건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